안녕하세요, 쎈축용쓰 캬쿄입니다. 오늘은 바로 오늘 이십구일 새벽부터 얼리 액세스를 시작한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리뷰를 한번 해볼건데요. 라이브로 진행하는 동안 여러분들께서 질문해주신 많은 궁금증들 한방에 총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가 주시길 바랍니다. 아, 혹시 제가 여기서 다루지 못한 질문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달려가 봅시다. Let's get it! 자, 그럼 가장 먼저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어떤 게임인가? 거의 팔 년 정도 개발하면서 많은 팬분들의 애간장을 녹이며 드디어 출시가 된 액션 알피지인데요. 그랑블루 판타지 원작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나 스토리 자체는 외전격인 것으로 보이며 다양한 동료들을 모아 그들과 파티를 짜고 거대한 위협에 맞서 싸워나가게 됩니다. 그럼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어떤 게임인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러 가보자고요. 끼리끼리 Let's get it. 그럼 먼저 어떤 플랫폼에서 출시가 되었는지 봅시다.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는 플스포, 플스파이브, 피씨로 출시가 되네요. 참고로 저는 플스파이브로 플레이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정식 출시일은 언제인가요? 이 게임 중요한 점, 현재 저는 일월 이십구일부터 얼리 액세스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플스 한정으로 제공되는 특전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플스포, 파이브 판 예약 구매하신 분들은 삼 일 얼리 액세스로 지금부터 이용이 가능하며 스팀 유저분들은 얼리 액세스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월 일일부터 이용이 가능하네요. 이건 좀 별로인 듯. 해줄 거면 같이 해주지, 그죠? 그래픽은 괜찮은가요? 카툰 렌더링 그래픽은 뭐 생각보다 굉장히 잘 뽑혔고 또한 배경 그래픽들도 꽤나 예쁘게 꾸며놓아서 게임을 하면서 굉장히 만족했던 듯합니다. 물론 카툰 형식이라 호불호가 갈리는 듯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큰 거부감이 없다면 그래픽 자체는 꽤나 깔끔한 편이었다고 생각을 하네요. 플스파이브 최적화 및 로딩 속도는 어떤가요? 최적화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연출 그리고 끝없는 전투가 은근히 프레임 드랍을 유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성능 모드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 아주 안정적으로 뽑아내 주더군요. 아, 참고로 성능 모드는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이고 화질 모드는 포케이 삼십 프레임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는 눈가리가 이상해서 그런지 천팔십 피도 나름대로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로딩 속도는 뭐 게임하면서 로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편이라 게임 플레이 자체는 굉장히 쾌적합니다. 듀얼센스 기능은 어떠한가요? 듀얼센스 나름대로 적용은 되어 있습니다. 물론 플스파이브 독점 게임 마냥 엄청 개쩌는 수준은 아닌데 햅틱도 간헐적으로 느껴지고 비공정에서 대포 쏘는 뭐 그런 구간에서는 트리거도 적용을 시켜두기는 했습니다. 물론 진동은 타격이나 피격 시에 계속해서 울려주기에 패드 진동 자체는 나쁘지가 않았는데 이게 뭐 꼭 듀얼센스라서 개쩐다 그런 것 같지는 않았어요. 듀얼센스 기능은 들어있긴 한데 그냥 넣으려고 넣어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스토리 몰입감은 괜찮아요. 스토리는 그랑블루 판타지 원작의 외전격 이야기라서 본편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느낌이긴 한데요. 그러나 중요한 점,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어떤 식으로 만나게 되었는지, 얘네가 누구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당황하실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초반부 몰입에 방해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다행인 점은 플레이어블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따로따로 퀘스트 형식으로 진행하면서 알아갈 수가 있다는 점인데요. 대체적으로 스토리 자체가 엄청 복잡한 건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은 따라갈 수가 있지만 각 캐릭터들에 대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알아가기 위해서는 각 캐릭터들만의 이야기도 꼭 한 번씩은 느껴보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전반적인 게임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던데요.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이스 아니면 몬스터헌터? 음, 뭐 저 역시 이 부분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해본 느낌으로는 몬스터헌터 느낌이 가장 강한데요. 마을을 베이스로 해서 퀘스트를 수주하고 비공정을 탄 다음에 퀘스트 장소로 날아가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뭐 그런 방식입니다. 마을에서 장비랑 사 인 파티원을 구성하고 전장에 나가서 이야기를 따라가게 되는데 스토리 모드도 대부분 전투 전투 계속해서 전투가 반복이다 보니 지루할 새가 없던 듯해요. 그러다 보니까 막 오픈 월드로 여기저기 직접 돌아다니면서 마을 찾아다니고 퀘스트 장소 찾아가고 뭐 그런 식의 방식은 아닙니다. 또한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가능해서 멀티플레이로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레이드를 하던가 모르는 분들과 랜덤 매칭을 통해서 함께 레스큐를 할 수도 있어요. 온라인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주인공 말고 다른 캐릭터도 플레이가 가능한가요? 네, 온라인 모드에서는 당연히 가장 손에 익은 캐릭터를 선택해서 참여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스토리 모드에서 주인공 말고 다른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부분인 듯합니다. 그것도 가능합니다. 스토리 모드에서도 주인공 말고 다른 캐릭터를 메인으로 잡고 컨트롤하면서 싸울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스토리 모드에서는 파티원의 주인공 캐릭터를 뺄 수가 없어요. 주인공이 파티원에만 들어있다면 어떤 캐릭터를 선택한다 해도 원하시는 캐릭터로 메인으로 스토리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 캐릭터 말고 나머지 동료들은 어떻게 해금하나요? 이거 보면 메인 스토리 캐릭터들은 자동으로 동료들로 들어와서 특별한 조치 없이 스토리에 따라서 파티에 등록할 수가 있는데요. 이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캐릭터들, 뭐 예를 들면 나우메아, 제타 등등 이런 캐릭터들은 따로 해금을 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캐릭터 동료 티켓 같은 게 있는데 이건 가챠 방식은 아니고 해당 티켓이 있으면 원하는 캐릭터 하나를 해금할 수 있는 뭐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특별히 현질을 통해서 구매하는 방식은 아닌 것 같고 스토리 이어나가면서 혹은 퀘스트 보상으로 얼마든지 획득이 가능하니까 천천히 진행하시면 될 듯합니다. 아, 참고로 메인 캐릭터 말고 이렇게 해금한 동료 캐릭터도 스토리 모드에 데리고 갈 수가 있어요. 혹시 근접캐 말고 원거리 캐릭터는 없나요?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에서 거의 근거리 캐릭만 하다 보니까 원거리 캐릭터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힐러, 마법 딜러 등등 다양한 직업들이 있으니까 각자 스타일에 맞는 캐릭터로 레스큐를 하시면 됩니다.
주인공 커스터마이징이 되나요? 아니요, 주인공들 캐릭터가 원래 정해져 있어서 그런지 얼굴 커스터마이징은 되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도 다 커스터마이징은 한대요. 전투 방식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어, 저는 이거 체험판 멀티플레이 하거나 아니면 이번에 정식판 플레이하면서 가장 먼저 생각났던 비슷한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십사였습니다. 한때 파판 십사 진짜 오래 했던 터라 이 게임이 생각이 나더군요. 파판 십사 엠엠오알피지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이 게임 조금 그런 느낌입니다. 각 퀘스트별로 해결해야 되는 목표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보스 레이드 느낌이라서 보스들 장판 공격 들어오면 회피하고 공격 타이밍 나오면 들어가서 딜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당연하게도 힐러나 마법 딜러들은 후방 지원이 필요할 것이며 보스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파티원들 간의 연계나 호흡이 엄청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스들이 생각보다 세더군요. 암튼 파티원들이 함께 공략을 해나가면서 링크 포인트라는 게 점점 쌓이게 되며 이 게이지에 따라 링크 어택으로 딜을 넣을 수가 있고 또한 각 파티원들의 오이 게이지가 차게 되면 각 캐릭터별로 오이를 다 넣을 수가 있는데 사 인 파티 모두가 오이를 쓰게 되면 풀 체인이라 해서 대박 폭딜이 쏟아져 나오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이 게이지 함께 함께 채워가지고 다같이 타이밍 맞춰서 쏟아붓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보스 레이드 방식은 정말 마음에 들고 재밌었습니다. 그럼 에이아이 파티원들 밥값은 하나요? 일단 멀티플레이로 다른 유저들과 함께 할 게 아니라면 에이아이들을 데리고 전장에 나서시면 됩니다. 스토리 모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들과 함께 싸우게 되고요. 나름대로 에이아이들 잘 싸워줍니다. 물론 진짜 잘하는 유저에 비해서 많이 모자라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딜도 잘 넣고 힐도 잘 주고 부활도 잘 시켜주고 잘 싸우더군요. 데모에서 퀘스트 깨서 얻은 아이템 어떻게 받나요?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만물상이라는 곳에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시리얼 번호 특전이랑 데모 특전 같은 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파밍 요소랑 leveling 요소가 있나요? 네, 게임 자체가 leveling 요소도 있고 또한 아이템 강화를 위한 파밍 요소도 있어서 파고들 부분은 꽤나 있는 듯합니다. 이런 부분이 몬스터헌터랑 많이 닮아있죠? 온라인 멀티플레이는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마을에 도착하고 나서부터 바로 온라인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퀘스트 수주하는 곳에 가서 말을 걸면 온라인 플레이를 선택하는 창이 있고 그곳에서 온라인 모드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퀘스트를 수주한 뒤 랜덤 매칭 혹은 친구 초대를 통해 함께 사냥에 나서시면 돼요. 아무래도 이 게임은 멀티가 위주가 될 수밖에 없는 게임이라 결국 나중에는 스토리 다 밀고 나면 멀티만 할 듯합니다. 아, 참고로 플스포 파이브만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고 플스랑 스팀은 크로스 플레이 지원 안된다는 거 참고 부탁해요. 스토리 모드도 co-op 플레이가 가능한가요? 스토리 모드는 이것저것 해봤는데 아쉽게도 co-op은 지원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는 싱글로 밀고 추후에 온라인 퀘스트 수주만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혹시 되는 방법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게임 난이도는 어떤가요? 보스 더럽게 안 죽습니다. 와, 보스 피가 미쳤어. 덜덜덜덜. 그렇기에 너무 어렵다면 어느 정도 캐릭터들을 강화시키고 그 후에 다시 보스를 도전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스토리 모드에 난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 난이도 낮추시고 let's get it 하시면 돼요.
플레이 타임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거 제가 찾아본 바로는 메인 스토리만 하는 경우에는 약 스무 시간 정도로 갑니다. 근데 이 게임은 스토리만 할 게 아니라 엔드 컨텐츠인 멀티플레이 모드가 메인일 것으로 보이기에 계속해서 즐기게 되면 백 시간 가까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평점은 잘 나왔네요. 아직 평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꽤 재밌어가지고 점수 잘 나올 것 같은데요. 팔십 점은 쉽게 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가격은 얼마인가요? 플스판 기준 총 세 가지의 에디션이 있는데 일반판은 육만 구천팔백 원, 스페셜은 팔만 구천팔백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럭스는 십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일반판, 스페셜, 디럭스 뭘 사야 될까요? 일단 일반판은 게임 본편 플러스 스페셜 아이템 팩 세트가 포함이고, 스페셜은 여기에 무기랑 스타터 아이템 팩 그리고 캐릭터 컬러팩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럭스 에디션에는 스페셜 플러스 사운드 트랙과 아트 북까지 포함인데요. 어 저는 그냥 굳이 추가 아이템이나 캐릭터 컬러팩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일반판으로 샀습니다. 게임은 재밌나요? 제가 직접 해본 느낌으로는 재밌습니다. 스토리가 살짝 약한 듯하고 또한 타격감이 엄청 뛰어난 느낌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확실히 전투에서 큰 점수를 얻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 물론 그랑블루 원작 팬분들이라면 스토리가 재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후엉. 암튼 무엇보다 전투가 재밌어요. 파티원들이랑 같이 싸우고 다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들 육성하는 맛도 있으며 역시나 엔드 컨텐츠 멀티플레이로 넘어간다면 그 재미는 분명히 배가 될 듯합니다. 홀에서 일단 저도 용팔이랑 병행하면서 천천히 즐기고 종종 멀티플레이도 하면서 꾸준히 즐겨야겠네요. 그래서 정가 주고 살까 말까? 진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지금 할 것 없고 이런 그래픽 취향에 맞는다면 정가 주고 let's get it도 될 듯합니다. 그런데 지금 다른 게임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대작들 쏟아지는데 아 이거 걱정이다 싶은 분들은 좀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게임 이것저것 몰아치다 보면 게임 하나에 몰입하기가 쉽지 않아서 이 게임도 저 게임도 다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이 게임만 일단 진득하니 한동안 let's get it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정가 주고 get it? 아니다, 지금 나는 다른 게임도 해야 되고 해야 할 게임이 많다, 그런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할인 때 달려보시는 게 좋을 듯해요. 그렇지만 분명한 거, 게임은 재밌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 한번 살짝 쿵 싹 둘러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구매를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해서 찾아올 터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혹시나 제가 틀린 게 있다면 서슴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해요. 세주 뿅.